안녕하세요. KT알파 컨소시엄의 지민호입니다. 본 컨소시엄에서 근본 구축한 숫자가 포함된 패턴 발화 dataset의 소개 및 활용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간략한 과제 소개 후 컨소시엄에서 구축한 숫자가 포함된 패턴 발화 데이터에 대한 설명, 데이터의 정제 과정 소개, 저작 도구 설명, 학습 모델, 기대 효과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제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AI 스피커, 콜센터, 음성인식 봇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사례가 증가하고 있으나 숫자가 포함된 데이터의 경우 숫자의 특성상 문자와의 연음 현상이나 서수와 기수의 혼재, 같은 숫자의 반복 등 읽는 방법이 다양하여 일반 문장의 음성 인식률에 비해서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본 컨소시엄에서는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음성 환경, 디바이스, 읽는 방법 등 다양한 변수가 포함된 패턴으로 데이터를 구축하여 숫자가 포함된 음성의 인식률 향상에 기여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과제를 통해 구축하고자 하는 데이터는 숫자가 포함된 문장의 스크립트 dataset, 음성 dataset입니다. 총 84가지의 숫자 패턴을 분류하여 데이터를 구축하였으며 음성을 녹음할 때는 5가지 기준으로 복합적인 환경 조건, 총 800여 가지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데이터의 총량은 스크립트 14만 9,998건, 음성 총 13,342시간, 묵음을 제외하면 약 11,842시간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숫자가 포함된 패턴 발화 데이터의 구축 방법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음성 녹음에 필요한 발화 스크립트를 제작합니다. 해당 스크립트 데이터는 crowd worker를 통해 구축하였으며 crowd worker분들께 발화 스크립트의 가이드를 제공하고 온 오프라인으로 교육을 진행한 후 자체 저작 도구를 통해 스크립트 구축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축된 스크립트 데이터는 음성 데이터를 작업해주시는 crowd worker분들께 제공됩니다. 음성 데이터 작업자분들은 해당 스크립트 가이드에 맞추어 녹음하고 자체적인 기준에 따라 반려 및 승인 처리를 하여 음성 데이터 구축을 완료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축된 데이터는 본 컨소시엄에서 구축한 학습 모델을 통해 유효성 검증을 진행하였고 최종적으로는 양질의 음성 및 스크립트 데이터 구축을 완료하였습니다. 스크립트 데이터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 컨소시엄의 목표 녹음 시간은 1만 시간이며 하나의 스크립트당 녹음되는 평균 시간은 8초 정도입니다. 음성인식 향상을 위해 하나의 스크립트당 다양한 녹음 환경을 위해 30회 정도 발화하였으며 이에 대한 산정을 해보면 15만 건의 스크립트로 1만 시간의 음성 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기에 약 15만 건의 스크립트 데이터를 선 구축하였습니다.
해당 스크립트는 일상에서 다양하게 사용되는 한자어와 고유어의 혼합, 10, 100단위 끊어읽기 등 다양한 사례를 고려하였으며 실제 읽을 때 같은 단어여도 다양하게 발음되는 상황 등을 고려하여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일부 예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전화번호의 경우 일부 숫자열이 1000단위로 발음되는 경우를 고려하여 7393, 7893 등의 사례를 반영하였고, 카드의 연속 숫자는 일부를 고유어로 바꾸어 예시와 같이 5412, 3412와 같이 읽는 경우를 반영하였습니다. 신체 사이즈의 경우 28이 아닌 28 사이즈로 보통 발음하기에 해당 사례도 반영하여 실생활에 주로 사용되는 어휘로 양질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스크립트 데이터는 문장당 최소 1개 이상의 문자 플러스 숫자, 숫자가 포함된 패턴과 일상생활에 자주 쓰이고 AI 스피커, 콜센터 등 활용도가 높은 문장을 위주로 데이터를 구축하였으며, 다양성은 크게 한자어, 고유어, 외래어로 구분하여 84가지의 패턴을 분류하였고, 한자어는 12만 7,600개, 고유어 및 외래어는 22,400개로 스크립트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음성 데이터는 본 컨소시엄의 플랫폼인 Labeller를 통해 오픈하여 crowd worker 작업자분들이 본인에게 할당된 스크립트를 보고 문장을 녹음하여 구축됩니다. 이때 작업자는 본인의 성별, 연령대, 거주지, 녹음 환경 정보 등을 메타데이터로 제공하여 해당 환경을 기반으로 음성 데이터를 작업합니다. 이렇게 작업된 데이터는 1차 검수자에게 제공되며 음원 품질, 메타데이터 정확성, 가이드라인 적합 여부, labeling 기준 적합 여부를 검수받게 됩니다. 이렇게 1차 검수에서 통과된 데이터는 2차 검수자를 통해 cross check되어 양질의 데이터가 음성 데이터 구축 DB에 이관되게 됩니다. 컨소시엄의 음성 데이터 구축 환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숫자가 포함된 패턴 발화 데이터는 실제 서비스에 반영될 수 있도록 다양한 환경에서 음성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해당 구축 기준은 성별, 지역, 연령대, 녹음 환경, 녹음 기기별로 구분하였으며 성별은 남자, 여자, 지역은 수도권을 주로 하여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제주도로 나누었고 연령대는 30대부터 50대를 기본으로 하고 20대 미만, 20대, 60대 이상을 추가로 구축하였습니다. 녹음 환경은 클린 환경, 일반 환경, 소음 환경으로 구분하였는데 클린 환경은 도서관, 조용한 주택가 등을 기준으로 하였고 일반 환경은 조용한 사무실, 보통 회화 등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추가로 소음 환경은 지하철, 차내 소음 등의 기준을 적용하여 데시벨로 나누어서 녹음 환경을 나누었습니다. 녹음기기는 휴대폰 마이크, 유선 이어폰, 무선 이어폰, AI 스피커로 나누어 휴대폰 마이크를 중점적으로 구축하였습니다.
본 데이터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저작 도구를 통해 정제되며 검수 권한을 가진 검수자들이 프로젝트 관리자 페이지에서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작업 통계와 검수를 진행하게 됩니다. 본 데이터의 검수 기준 중 가장 중요한 개인정보에 대한 검수는 아래와 같이 진행됩니다. 카드 번호는 최초 한 자리의 구분 코드를 존재하지 않는 두 자리의 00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모바일 전화번호의 경우 존재하지 않는 통신 구분 호출번호 015로 회피하였고 60XX, 61XX 등의 국번호로 생성하였습니다. 유선전화나 팩스 번호는 지역번호를 088로 처리하여 존재하지 않는 번호로 처리하였고, 주민번호의 경우 00년도 이전과 이후 출생자들의 구분 숫자 코드를 바꾸어 처리하였습니다. 추가로 첫째 자리의 생년월일의 월을 항상 00으로 정하여 주민번호에 대한 개인정보 안정성을 추가로 강화하였습니다. 운전면허증 번호의 경우 첫째 자리인 지역번호와 두 번째 자리인 발행연도를 실제와 다르게 기입하였고, 여권번호의 경우 첫 알파벳 문자를 K로 변경하여 회피하였습니다. 주소는 동서남북 무명구로 표시하여 특정 주소를 알아챌 수 없도록 회피하였고, 차량 번호는 가운데 한 글자를 후로 기재하여 존재하지 않는 차량 번호를 생성하였습니다. 스크립트 데이터의 저작 도구는 그림과 같은 형태로 제작하여 구축을 진행하였습니다. 스크립트의 종류는 테마 관리를 통해 계층 구조로 구분하였고, 자체적으로 가상 개인정보를 생성하여 개인정보 이슈를 원천적으로 차단하였습니다. 또한 패턴 한 개의 문장에 대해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숫자 읽기 방법을 자동으로 생성하여 음성 데이터 녹음 시 원활하게 데이터를 구축할 수 있도록 업무를 효율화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축된 데이터는 엑셀을 통해 일괄 다운로드하여 음성 데이터 작업자들에게 전달되게 됩니다. 음성 데이터 구축은 컨소시엄에서 보유하고 있는 저작 도구인 Labeler를 통해 구축됩니다. 해당 데이터 구축 서버는 권한이 부여된 사용자만이 접근이 가능하여 작업을 진행할 수 있으며, 작업이 완료된 음성과 함께 텍스트가 메타데이터와 함께 저장됩니다. 또한 해당 플랫폼은 크롬 웹 브라우저를 통해 윈도우, 맥, 리눅스 등 다양한 OS에서 개발된 작업 도구와 검수 도구를 이용할 수 있도록 제공됩니다. 해당 녹음 작업은 모바일로 진행하지만 정제 및 검수는 PC가 퍼포먼스적으로 성능을 보여주기에 웹 기반으로 제공하였습니다. 웹페이지를 통해 검수 권한을 부여받은 작업자들이 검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검수 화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에서 다음과 같이 작업자들이 작업물을 확인하고 작업물이 작업 기준에 부합하는지 판단하여 반려, 저장, 승인, 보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반려건은 재작업 요청 및 사유를 통해 재작업이 진행되며, 보류된 건은 자체적인 논의를 통해 반려 및 승인 여부를 결정합니다.
AI 학습 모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 컨소시엄에서 보유하고 있는 1만 시간의 음성과 10GB의 스크립트 데이터를 통해 베이스 음성인식 엔진을 개발하였습니다. 해당 음성인식 엔진에 근본 구축한 학습 데이터를 반영하여 기존 인식률 대비 5%가 향상이 되면 의미 있는 학습 데이터라고 판단을 하여 데이터 검증을 진행하였습니다. 총 5,000시간의 학습 데이터를 통해 추가 학습을 진행하였으며 1,000시간의 validation 데이터로 성능을 직접 검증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샘플링한 20개의 카테고리에서 모두 5% 이상의 음성 인식률 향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구축 및 검증된 학습 데이터는 SDT 엔진 개발, AI contact center, 음성 기반의 서비스 플랫폼 제공자들에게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을 것이며 기술적, 산업적, 경제적으로는 아래와 같은 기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여 최종적으로는 현 시점 부족한 숫자 중심 학습 데이터를 제공하여 음성인식을 위한 데이터 확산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